알리에서 구매한 사 에스 사십 암페어라는데 아마 삼십에서 사십 암페어 사이일 거고요. 요거 배터리를 밸런스 단자를 설치해 주겠습니다. 요게 하는 이유가 그 몇 개월에 한 번씩 밸런스 단자 통해서 충전을 해줄 건데, 여기다 밸런스 단자 끼워주면 차의 시동을 끄고 하루 정도 냅두면 밸런스가 잡힐 것 같고요. 그런 용도로 쓰려고 밸런스 케이블을 요거를 이제 연결해 주려고 합니다. 보시면 이렇게 가장 왼쪽이 B 플러스, 가장 오른쪽이 B 마이너스고요. 이제 그 옆으로 해서 비 원, 비 투, 비 쓰리 왼쪽으로 이렇게 하나씩 숫자가 올라가는데, 그런 식으로 해서 여기 뜯어낸 다음에 납땜을 하고 다시 수축 필름을 씌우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가 B뿔, 그리고 비 원, 비 투, 비 쓰리 이렇게 다섯 군데 연결하면 되고요. 여긴 출력 부분이고, 그래서 여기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납땜을 좀 해주겠습니다. 여기 니켈 판 위에는 납이 바로 잘 안 먹어서 이렇게 얇은 그라인더로 살짝 긁어주겠습니다. 사 에스 밸런스 케이블은 다 연결했고요. 여기 체커기로 이렇게 꽂아서 확인해 보면 네 군데에 전압이 잘 표기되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 덮고 필름으로 마감하겠습니다. 이 수축 필름은 길이 이십이 센티미터짜리 쓰시면 됩니다. 이제 드라이기나 열풍기로 수축시키면 되고요.
오토 승강압 모듈인데 이쪽은 이제 입력, 이쪽은 출력입니다. 그래서 두 개의 파란색 돌리는 노브가 있는데 위에 거는 전압이고 밑에는 씨씨, 전류를 조절해주는 노브고요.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값이 낮아지고 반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값이 올라갑니다. 요거를 세팅하기 전에 판매 페이지에 보니까 씨씨 부분은 스무 바퀴 정도 시계 방향으로 돌린 다음에 최소값으로 맞춰놓고 씨씨를 조정하라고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먼저 요거를 시계 방향으로 스무 바퀴 돌리고 입력과 출력 쪽을 조절해 보겠습니다. 이제 파워 서플라이를 on 시켜준 다음에 여기 씨씨 부분, 아까 반시, 그 시계 방향으로 잠궈 놓은 씨씨 부분을 반시계로 조금씩 풀어 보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엘이디 불이 들어오면 이때부터 전압을 조정해 주시면 됩니다. 목표 수치인 십사 점 사 볼트까지 낮춰야 되니까 요 위에 있는 볼트 조절하는 레버를 시계 방향으로 감아서 수치를 낮춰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전류를 맞춰야 되는데,
설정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집에 있는 파워 서플라이로 오토 승강압 모듈과 전압 전류계를 연결해서 설정하는 거고요. 실제로는 차량에 연결 후에 전류값을 조절해 주셔야 됩니다. 집에서 할 때랑 차량에 직접 연결해서 했을 때랑 값이 달라지다 보니까 일단 여기서는 방법만 봐두시고요.
여기 출력 부분에 플러스 마이너스 연결하시고요. 여기 플러스에다가는 여기 전압 전류계 보면 요 얇은 선, 빨간 선, 검은 선, 노란 선이 있는 요 세 포인트 중에서 이 검은색 선은 연결하지 말고요. 여기 얇은 빨간색, 노란색 선을 여기 플러스에다 연결해 주시고, 보시면 검은색, 빨간색 굵은 선이 있죠. 그래서 이 굵은 검은 선을 마이너스에다 연결하시면 되고, 여기 빨간 그 굵은 선 같은 경우에는 부하로 들어가는 마이너스 선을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배터리 충전에 들어가는 이 빨간색 선은 이렇게 보시는 것과 같이 요 얇은 빨간 선, 노란 선 여기다 같이 묶어서 이런 식으로 플러스, 출력 플러스에다가 연결하시면 전류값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여기 배터리 쪽을 지금 스위치를 켜지 않았는데 그렇게 보면 요 전압을 조절할 수 있고요. 이제 스위치를 올려 보겠습니다. 지금 충전되는 양이고,
충전이 시작되면서 저렇게 십이 점 이 볼트 충전이 될수록 표시되는 전압은 점점 올라가게 되고 충전 전류는 점점 떨어지게 됩니다. 그게 씨씨와 씨브이고요. 파워 서플라이가 없는 경우에는 굳이 집에서 할 필요 없고 차량에 가셔서 이 과정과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일단 차량의 배터리와 그 접지를 내부로 끌고 와야 될 텐데 그 과정의 영상들은 예전에 원격 시동 작업할 때 찍어둔 영상이 있으니까 그것도 주소 밑에 남겨둘 테니까 참고하시면 되고요.
주행 충전기를 만들려고 여기 하이박스를 뚫어, 구멍을 뚫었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오십 밀리미터 홀소로 뚫어서 설치할 거고, 요 밑에 볼록 튀어나온 부분은 드릴 십 밀리미터로 그냥 밀어 넣으면 뜯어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설치할 거고, 이렇게 한 개, 총 두 개 설치할 예정이고요. 따로 사용할 용도가 있어서 두 개 설치한 거고, 한 개만 필요하시면 한 개만 설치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는 이런 식으로 전압 전류계에 설치해서 충전 전류를 알 수 있게 두 개를 설치할 예정이고요. 여기에 이제 구멍 뚫어서 들어오는 선, 나가는 선 이렇게 이쪽으로 뽑아낼 생각입니다. 전체적인 그림은 이렇고 다 완성된 후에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최종적으로 완성된 모습인데, 주행 충전기의 팬 두 개는 이렇게 커넥터로 뚜껑 분리할 수 있게 해놨고요. 에이씨씨 전원을 통해서 작동시킬 겁니다. 그리고 커넥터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엑스티 구십으로 배터리 플러스 마이너스 전원이 들어가는데, 그 플러스 선은 여기 사 핀 릴레이 컴 단자로 들어가는 거고요. 노멀 오픈으로 나오는 플러스 선은 주행 충전기 컨버터 두 개로 플러스가 들어가는 거고, 마이너스는 당연히 뭐 필요한 곳에 연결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 에이씨씨랑 저는 더블유 일이공구 온도 스위치 같이 연결해 놨는데, 에이씨씨 같은 경우에는 이런 디씨 단자 혹시 쓸 일이 있을까 싶어서 같이 연결한 거고, 더블유 일이공구 같은 경우에는 이 사 핀 릴레이를 작동시키는 트리거로 활용됩니다. 더블유 일이공구 요선 같은 경우에는 영상의 온도일 때 시동이 걸리고 일 분 있다가 전원이 공급되는 선이거든요. 뭐 선택이긴 합니다. 에이씨씨 선만 연결해서 사 핀 릴레이를 구동시켜도 되고요. 저는 시동이 걸리고 일 분 뒤에 충전되게 하려고 이런 식으로 한 개 따로 딴 거 있고요. 요거 관련된 영상들은 다 주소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그거 보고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나오는 출력선인데, 이 컨버터에서 나오는 출력선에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바로 바깥으로 빼서 이렇게 엑스티 육십 단자에 연결하면 되고요. 마이너스 같은 경우는 전압전류계를 거쳐야 되다 보니까 선을 바로 연결해야 되는데 좀 귀찮아서 커넥터를 했습니다. 어차피 고전류를 쓰는 상황이 아니라서 커넥터를 이용했고요. 컨버터에서 나오는 마이너스 검은색 선이 이 전압전류계에 검은색 선과 연결이 되는 거고, 그리고 이 빨간색 선은 밖으로 빠져나가는 선입니다. 엑스티 육십 단자로 빠져나가는 선이 되는 거고, 또 얇은 빨간 선과 검은 선은 에이씨씨에 각각 연결하면 되고요.
노란 선 같은 경우에는 컨버터에서 나오는 출력 플러스 선에 같이 연결해서 바깥으로 뺐습니다. 설명드리니까 좀 복잡해 보이는데 그림으로 그려던 회로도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런 식으로 해서 덮을 거고요. 그리고 전압전류계에 예를 들어 조절하는 부분이 있는데 여기 보시면 조그맣게 일자 드라이버로 돌릴 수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전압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파워 서플라이에서 십사 점 사 볼트를 설정했는데 요 표시된 창에 십사 점 이 볼트 이런 식으로 낮게 표현되면 여기 나사 부분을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여기에 표시되는 전압값을 올릴 수 있습니다. 어, 실제 전압값과 맞추기 위한 나사고요. 어, 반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여기 표시되는 전압값이 낮아지고요. 그런 식으로 해서 처음에 전압부터 정확히 맞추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전류 세팅하는 부분에서 좀 애를 먹어가지고 설명드리는 거고요. 왜냐하면 너무 높은 전류가 흐르면 요거 같은 경우에는 십 암페어까지 밖에 측정이 안 되는 거라서 그 이상으로 되면 요 전압 전류계가 타버릴 수 있어서 조심스럽게 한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에 실수하지 마시라고 다시 한번 설명드리는 거고, 씨씨 전류만 잘 맞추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한 오 암페어, 육 암페어 정도로 각각 맞출 생각이고요. 이 컨버터 같은 경우에는 지속적으로 요 팬을 사용하면서 안정적으로 쓸 수 있는 암페어가 육 암페어 정도인 것 같아서 맥시멈은 육 암페어로 잡았습니다. 충전이 많이 돼 있는 경우에는 전류가 조금밖에 흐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십삼 볼트까지 보조 배터리 전압을 떨어뜨린 다음에 요 씨씨 전류를 조절했고요. 왜냐하면 보조 배터리 전압이 낮을수록 충전 전류가 커지다 보니까 보조 배터리의 전압을 최대한 낮게 해서 씨씨 전류를 세팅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림으로 표현한 회로도고요. 설명드릴 땐 복잡한 것처럼 보이지만 그림으로 보면 간단합니다. 차량 배터리 플러스와 차체 접지로 해서 끌고 온 전원선을 플러스 같은 경우에 여기 사 핀 릴레이 연결해서 여기 팔십오 번, 팔십육 번 코일이고요. 접지 연결하고 여기는 에이씨씨나 더블유 일이공구 제가 사용한 온도 스위치 릴레이 둘 중에 하나의 선을 연결하시면 되고, 그래서 출력으로 나가는 요 선들은 각각 이 컨버터에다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마이너스도 각각 이렇게 연결하시면 되고요. 입력 쪽이고 나가는 출력은 플러스는 그대로 출력으로 빠지면 되고요. 마이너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따라가 보면 전압전류계의 굵은 검은 선에다가 연결하고, 예, 빨간 선으로 표현된 요 마이너스 선은 엑스티 육십 배터리를 충전할 단자에다가 연결하시면 됩니다. 얇은 빨간색 검은색 선은 여기 보이다시피 에이씨씨에다가 연결하면 되고요. 디씨 잭이나 환기 시키는 팬 두 개도 에이씨씨에 연결했습니다. 노란색 선은 컨버터에서 출력으로 나오는 요 플러스 선에다 연결하시면 되고요. 요 그림 보고 참고하셔서 주행충전기 만드시면 됩니다.
씨씨 조절하려고 지금 뚜껑 열어놨고요. 전선은 이렇게
배터리에서 끌고 온 엑스티 구십 단자, 그리고 더블유 일이공구, 그리고 에이씨씨 이렇게 일단 다 연결했고요. 주행충전기 아웃풋으로 나오는 두 개의 엑스티 육십 단자는 아직 배터리에 연결하진 않았습니다. 요 배터리가 지금 한 십삼 점 일 볼트까지 일단 방전시켜 놓은 상태거든요. 주행충전기 두 개 각각 한 번씩 꽂아서 씨씨를 육 암페어 정도로 맞춰 보겠습니다. 일단 시동을 먼저 걸고요. 그리고 요 커넥터는 보조 배터리 블랙박스 쪽 출력으로 연결을 해서 블랙박스의 노란색 선과 검정색 선, 즉 B불과 접지 연결을 할 거고요. 블랙박스의 에이씨씨 선은 퓨즈박스에서 에이씨씨 선 하나를 따서 연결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구멍을 타고 선 타고 넘어와서 운전석 퓨즈박스 쪽까지 선을 끌어다 놨고, 지금 실리콘은 다 고정되어 있는데 고정되어 있으면 조절하기가 힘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고정하기 전에 씨씨를 조절하셔야 됩니다. 육 암페어 맞췄고요. 어, 이렇게 세팅을 마무리하고 위에 뚜껑 덮고 보조석 저 아래쪽으로 배터리 두 개와 주행 충전기를 다 밀어 넣겠습니다. 이렇게 보조석 밑에 다 넣어 놨고요. 보시면 충전도 잘 되고 있습니다. 요 세 개에서는 블랙박스의 접지, B불, 에이씨씨고요. 노란색이 B불이고 이 노란 B불선과 검정 접지선을 인산철 배터리 플러스 마이너스에 연결하고, 블랙박스의 빨간 에이씨씨 선은 퓨즈박스에 연결해 줄 생각입니다.
설치 후에 현재 잘 사용하고 있고요. 인산철 보조 배터리가 알리에서 구매한 건데 뻥스펙도 좀 섞여 있는 것 같아서 정확한 용량은 아니지 싶습니다. 그래도 보조로 사용하기엔 괜찮으니까 저는 쭉 사용할 예정이고요. 영상 마치겠습니다.